그래서 올해 수능 후기 중에 다섯 명을 뽑아서 제가 전국 어디든 찾아가서 제가 정말 밥 사드릴 테니까 자, 이 친구 9월 모의고사 성적표까지 올려줬네요. 올해 9월 모의고사 영어 5등급이었는데 올해 수능 영어 1등급 받았네요. 아, 너무 잘했다, 이 친구. 그러니까 나는 네가 원래 공부를 잘 하는데 9월을 망쳐서 5등급이 나온 줄 알았어.
아 네. 네.
근데, 근데 네가 수능 1등급이 나왔잖아. 그래가지고 나는
네. 네 6 월도 5 등급 나왔어요.
아 6월도 5등급이었어?
네.
그럼 계속 영어 모의고사는 다 교육청 거도 뭐 3, 4, 5등급 이렇게?
네. 네. 네 맞아요.
어, 그러면 내 영상을 언제 보, 구모 치고 본 거야?
한 구모 그러니까 4-5 월 달에 그냥 올라오는 거 몇 개 보긴 했는데 그땐 딱히 위기감 없어 가지고 네.
어, 아, 아, 그치, 그치. 경각심 보니까 그냥 아씨, 뭐, 어, 아, 아,
네. 아니 6 월까지도 괜찮았는데 이제 9 월 되니까 최저 맞추는 생각이 슬슬 나더라고요.
아, 아, 아.
예 그때부터 좀 열심히 봤죠.
궁금한 게 애들한테 뭐가 도움이 되는지는 내가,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내 영상 다 도움 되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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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도움 돼요.
<laughs> 다 도움 되는데, 네가 느끼기에, 네가 느끼기에 뭐가 제일 도움이 되더라고.
그 순서랑 그 족밥 문제 푸는 거.
어. 순서가 그거지. 문제 푸는 순서잖아.
네네. 족밥 문제 다 맞추면은 솔직히 3 은 무조건 나오는 거.
어. 그게 제일 도움 됐어?
예 족밥 문제. 그다음이 순서 푸는 거.
어. 36, 37.
네 그 약간 뭐 단어인가?
어. 어.
그 these 같은 거 지시대명사 네.
어, 그치. 그, 그치.
네 맞아요 그거.
명시적 단서. 명시적 대명사 뭐 이런 거.
네 맞아요.
음. 하, 뿌듯하다. 뿌듯, 뿌듯.
아 어법 그 that인가 what인가 그 완전 불완전 네.
와, 와, 이번에, 와.
5 번 5 번이었나 그때?
어, 5번이야, 그래.
예.
어, 뭐 이러면서.
완전 불완전 바로 맞췄어요.
어, 이번에 그 진짜 고맙다.
네. 아.
네가, 네가 날 증명해 준 거야, 사실은.
네.
이거 유튜브 편집, 이게 어차피 얼굴도 안 나오고.
네네. 네.
네가 생각하기에 애들한테 뭐가 중요한 거야?
무조건 단어죠.
맞, 그치?
단어 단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
한마디에 단어 외우라고 좀.
단어 외우세요, 단어.
아,
<laughs> 예. 단어 미친 듯이 외웠어요 진짜.
아, 진짜?
네.
아, 아니, 네가 제일 열심히 했나 보다. 듣기 다 맞췄어?
듣기 다 맞췄어요.
그다음 순서.
그리고 이제 문제 푸는 순서. 네. 네 그건 진짜 최고예요.
뭐. 아, 아무튼 뿌듯하다. 고맙다, 진짜. 내가 지금 니, 네가 이렇게 해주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이걸 누군가 이제 후배들이 보면 아, 나도 그냥 또선생 영상 보고 끝이 아니라 나도 단어 외우고 문제 풀어봐야겠다.
네.
그럼 진짜 나도 할 수 있겠다.
네.
네가 그걸 증명해 준 거잖아, 어떻게 보면.
네. 단어 단어 많이 외워야죠.
여한이 없다. <laughs> 아 진짜 근데 진짜 고마워서 진짜 고마워서 뭐 약간 연계 공부 그런 거 좀 했었던 거야?
네. 그냥 뭐 찝어주는 거 그거 솔직히 다는 못 받고 그냥 100 개만 봤는데 딱 한 세네 세 두세 번?
음, 음,
그 정도 네네.
어, 아, 몇 회독을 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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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직접 연계 여섯 개.
그 정도 하고 보니까 하나 빼고 그 연계 7 개인데 6개 다 나오더라고요. 예. 아 근데 어차피 빈칸 빼고는 그냥 풀어도 맞았긴 했을 것 같은 문제였어요.
어, 음, 음, 음. 아, 그러니까 네가 그때는 이제 연습 충분히 돼 있었으니까.
네. 네네.
야, 그러면 90점 나온 거야?
92 인가 93 인가 네.
어, 92점? 90, 오, 잘했네, 그러면.
네.
아, 악바리가 있네, 니는 그러면.
네.
그땐 간절했으니까 이게 얼마나 나왔을까.
네. 좀 좀 많이 많이 간절했죠.
근데 진짜 여기 너무 멀다. <laughs> 아, 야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, 후배들에게.
네. 단어 많이 외우세요.
아,
단어. 제일 중요합니다.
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네. 그거 영상 다 봐도 단어 모르면 못 풀어요.
또, 어, 감동입니다.
네.